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6월 23일 금요일, 한 주간의 마지막 주중 마지막 날입니다. 또 이렇게 한 주를 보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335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하루하루 여러분의 삶 속에 녹아나는 모든 것들이 행복과 기쁨으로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 주중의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도 중요한 일들이 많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각자 자신의 삶의 소중한 일, 또 이야기들, 해야 할 일과 또 마주해야 될 그러한 상황들을 누구나 다 겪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스스로 판단하고 그 삶 속에서 뭔가를 얻어내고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가치를 부여하고, 또 그것이 동기가 되어 동기로 인하여 유발되는 어떠한 또한 시너지, 에너지를 또 가지고 또 새로운 것을 위해 도전하는 그러한 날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그동안 열심히 살아온 자신의 삶을 통해서 얻어진 하나의 성과를 그것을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될 것이고, 어떠한 분에게는 그 삶에 대한 그 소중함을 좀 더 모양 있고 더 나아가는 발전적인 기회로 받아들이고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 되기도 할 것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가져야 되는 생각들과 해야 되는 일들에 대한 이치와 기본 도리, 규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있든 없든 자신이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기준, 그러니까 나만의 규정이라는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나라의 법이 있고 삶의 사회에 어떠한 규제가 있고 하듯이 자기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자신에게만 국한되는 그러한 규정과 규제가 있어야 자신의 삶도 어떠한 모양에서 변화되지 않고 힘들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사실 이 며칠 사이 또 다시 이제 너무 험악하고 너무 참담한 그러한 일들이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자신의 아기를, 태어난 아기를, 영유아를 냉동고에서 얼려 죽인다. 냉장고 살인.
자신이 아이를, 그것도 하나도 아니고 두 아이를 결과적으로 그 기간 동안 냉동고에 보관을 해가지고 얼렸다라는 그 자체가 상당히 회개망측하지만 섬뜩한, 안타깝고 슬픈 그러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를 낳을 준비도 어쩌면 되지 않은 사람이 아이까지 낳아서 그 아이를 어떻게 처리할지 몰라갖고 죽였다라는 것 자체가 그것만으로도 커다란 죄악인데 어떻게 그런 인간으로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참으로 참담한 일이었습니다. 또 돌이켜보면 사회 지도층에 어떻게 보면 최고의 위치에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국회의원이라는 신분으로 자신의 이혼 과정에서의 불거진 이야기들로 전 남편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라고 지칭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국민의힘 탈당했죠. 며칠 전에. 그 여자분의 이야기하는 욕설과 욕설로 시작해서 욕설로 끝나는 그 음성 파일을 녹취록을 들으면서 아, 이것이 세상이구나. 아, 이런 사람들도 살고 있구나. 이런 사람들이 버젓이 그러한 위치와 자리에 가 있구나. 그런 사람을 돈을 벌든 명예를 벌든 무엇을 보고든 그를 국회의원으로 만들어 놓은 사람들조차도 황당하기 그지없을 정도의 그러한 추하고 아주 정말 더러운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야, 이게 세상인가? 이게 배웠다고 하는 사람이 이것이 배웠다, 가졌다고 하는 사람의 행실이 될 수 있을까? 마치 영화의 한 장면에 나올 수 있는 좀 극화된 그러한 이야기보다도 더 난잡하고 치졸한 그러한 모습들을 볼 때 그걸 보고 들으면서 느끼는 사람들에 대한 실망감. 또 어제는 많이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한분리라는 그 한문철 변호사 교통사고 이야기입니다. 어린 학생이 교통사고로 갑작스러운 그 차량이 전기차였습니다만 그게 급발진 사고였는지 그분은 가해자는 기억을 하지 못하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만 어린 14살짜리와 17살짜리 김모 씨와 정모 씨 그 어린 학생들이 그 피 같은 그 어린 정말 이 땅에 한참 피어나야 할 그러한 아이들이 그냥 무참히 길을 가다가 죽었습니다. 하굣길에. 그 장례식장에 찾아온 사람들도 참 웃기는 사람들이었지만 그 가해자의 자식이라고 하면서 와서 마치 억압을 주고 겁박을 주듯이 그렇게 하는 것이 사과인지 참 안타깝고 황당하지만 했습니다만, 그것뿐만 아니라 그 아이들의 학교를 이제 장례를 마치고 학교를 도는 상황에서의 그 많은 어린 학생들, 같은 반뿐만 아니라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눈물 지으며 아직도 그 자리에 책상 위에 국화 꽃다발들을 놔두고 울고 있는 그 모습들, 그리워하는 그 친구들의 애탄한 애절한 말에서 그 아이들이 평상시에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자라나고 있었는지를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너무 슬펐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니 참 남의 일 같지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정말 전기차 사고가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기업을 상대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매일 똑같은 내용과 똑같은 반문만 있습니다. 자동차에는 결함이 없고 가속 페달을 브레이크라고 착각하고 가해자가 밟았을 것이다 라는 추론밖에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만 결국은 그렇게 결말 지어지고 있는 이 현실과 사회, 대기업도 정신 차려야 되겠지만 이러한 모순점들이 뭔가 확신하게 개발되어 있는 그 과학의 발전만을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모순되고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용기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것을 밝혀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리고 그렇게 생태 같은 억울한 죽음이 다시는 이 사회에 있어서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주의하십시오. 앞에나 뒤에 전기차가 오면은 항상 유의하셔야 되고요. 정말로 길을 가다가도 항상 좀 주변을 둘러보시고 조심하시는 부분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그것이 얼마만큼의 보완 효과와 보호 효과가 있을지 모릅니다만 저부터라도 그러한 생각들이 깊이 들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아무튼 슬픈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슬픈 사연들이었습니다. 그 14살짜리 아이의 아버지는 그 아이 한 사람과 단 둘이서 같이 살고 있었는데 정말 의지가지하고 살고 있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 아이에 대해서 정말 따라 죽고 싶다라는 그 심정을 들을 때 가슴이 너무 뭉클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심정에 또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의 어머니와 그 언니, 그 세 식구가 살다가 그 어린 동생이 17살짜리 그렇게 공부도 잘하고 그렇게 똑똑하고 학교에서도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 나오셔서 말씀하시는데 그 인터뷰 내내 슬픈 마음과 아픔을 자신까지도 어떤 트라우마가 있을 정도로 선생님하고 바로 책상 앞에 좌석에 앉아서 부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고 슬프다는 그러한 모습을 볼 때 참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항상 안전이 최고이고 무엇이든 쳐다봐야 되고 무엇이든 주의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상은 언제 어떻게 갈지, 언제 어떻게 나에게 불행이 닥쳐올지 알 수 없습니다만 항상 기쁨과 행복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순간적인 불행이 닥쳐서 물론 내 이웃, 내 주위에 있는 가족의 일이라면 얼마나 그 황당하고 슬픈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아무튼 항상 건강에 주의하시고 오늘 이제 날씨가 좀 폭염이 되고 많이 더워지는 것 같습니다. 내일 모레부터 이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항상 장마 우기에 주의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길 기도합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쓴 글은 능소화처럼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낭독해드리겠습니다. 능소화처럼 다선 김승호. 어느새 피어난 능소화가 오늘따라 곱고 기쁘게 보입니다. 슬프니까 그리우니까 기다리다가 꽃이 되어버린 사랑의 사연도 이제는 세월이 지나고 시대가 바뀌고 보니 아름다운 추억이라고 이야기하듯 능소화가 웃고 있었습니다. 해마다 그 자리에 피어나는 능소화처럼 오늘따라 기쁜 건 오늘의 나의 마음가짐이겠죠. 활짝 핀 능소화 따라서 우리도 오늘은 좋은 생각, 좋은 말, 가슴 설레게 기쁜 오늘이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두 곳에 오타가 있었습니다. 예, 오탈자가 있었는데 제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의 삶 속에 항상 기쁜 일과 즐거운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또 그 한 꽃송이를 보면서 뭔가 희망적이고 나아지는, 좋아지는 그러한 모습들의 삶, 그런 것이 우리에게 꼭 주어졌으면 하는 소망 같은 기도로 글을 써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지실지 모르겠지만 그러한 부분들이 여러분과 저와 나눌 수 있는 소통의 통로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도 항상 활짝 피는 꽃 같은 아름다운 그러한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아차, 제가 한 가지 빠졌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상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다선문인협회 소속의 이한영 시인, 예, 시 부분 대한민국 사회발전 대상의 문화예술 부분 문화예술 시 부분 대상을 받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정춘미 시인님이 수필로 요번에 2023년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 문화예술 수필 부분의 대상을 또 받게 됐습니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문화예술 공로 부분 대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협회의 자랑이고 협회의 좋은 일이라 기쁜 소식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제도 자랑 삼아 했지만 오늘 이제 그것이 받게 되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사실은 어떻게 잘 그 시간이 될까라는 <laughs> 생각에 사실은 마음이 좀 조마조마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좋은 일, 기쁜 일, 여러분 가정과 댁내에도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